관광다운 관광을 좀 해보겠습니다. 이제 며칠 만이지 이게 거의. 너무 감격스러운 순간인 것 같아요. 제가 여행을 하면서 이제 그 바퀴벌레 안 보고, 여기는 바퀴벌레가 없어요. 너무 좋다는 사실이죠. 바퀴벌레도 없고 거머리도 없는 너무나 좋은 세상이에요. 진짜 미치겠어 너무. 일단 뭐 좀 사 먹자. 여기 슈퍼마켓 들어가서 김치 없나? 비비고 김치 같은 거 있으면 대박인데. 이거랑 이거 먹고 두 개 먹고 힘내야겠어. 지금 날씨가 몹시 덥지만 택시를 탄다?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아. 남자답게 택시 타는 순간 너 지는 거야. 살람. 좀 졸았다. 아무튼 택시 탄다는 그런 나약한 생각 하지 마. 너 자신과의 싸움이다 이건. 아살람. 다합에 있으신 분들이 건강한 근육질의 몸이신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건강해 보이세요 다들. 현금을 좀 뽑아주고. 기계를 의심하면 안 되긴 하는데 혹시 모르니까 여기서 뭐 좀 먹고 오면서 가야겠다. What is the famous menu?
Famous menu?
Yeah.
طعمية.
طعمية?
بطاطس.
How much?
كم سندوتش عم علي؟
فلافل mix.
Mix or طعمية؟
قول لي فلافل ولا mix؟
Mix.
قول لي فلافل.
Middle, medium?
Mix 20.
20.
20 pound.
여기 인기 메뉴라고 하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나? 약간 타코 같기도 하고. 오, 맛있다. 약간 무슨 맛이냐면 고로케가 들어있고 그리고 양고기 같은 고기도 들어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여기에다 이제 이 고추 같은 거, 여기다 장아찌 맛이 나는데 이런 걸 섞어서 먹는 것 같아요. 중간중간 우리나라로 치면 피클이나 단무지, 김치 같은 게 아닐까 싶습니다. 안에 가지 같은 것도 들어있고 감자의 맛도 느껴지고 되게 건강식 같은 느낌이 드네요. 아, 드디어 도착. 그릭 캠프. 여기가 좋던데요, 평점이.
Hello.
Hello.
How are you?
Yeah.
All good. You have a reservation?
Yeah. I booked by Agoda.
Agoda, yes.
안녕.
와, 여기 분위기 좋은데요. 숙소 다 돌아봤고 이제 불 들어오나? 근데 여기 불이 있어? 아, 불은 들어오네. 다행이다. 그래, 여기 잠깐 문 열어놔도 되니까 잠깐 쉬어야겠다 여기. 와우. 아, 바로 뛰어야 되는데 옷을 안 가져왔네 내가. 아이고. 이제 시나이산 오늘 투어를 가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여기 있다, 진아호텔. 여기 진아호텔로 가서 이제 Good. Stay here.
Yeah.
Okay.
Okay, you can here.
This is Ben?
Yeah. You have your passport?
Okay. Yeah, I have a passport.
Okay.
Thank you, my bro. Yeah.
دول بتاع الاخ اللي ورا ده.
시나이산으로 가는 발걸음이 좀 어떨까? 생각보다 꽤 추운 것 같아요. 이게 시나이산이 와, 이게 쌀쌀하네. 이거 좀 여름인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면은 겨울에는 와, 엄청 춥겠는데. 야, 여기 경치가 와, 조명이 멋지네요. 분위기가 좋다. 감성 있다, 감성. 오, 무슨 와인바 같기도 하고 학창시절로 돌아간 느낌? 약간 소풍 온 것 같아요. 다 같이 이렇게 가니까. 와, 여기 낙타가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여기 낙타를 태워준다고 하는데 돈 받고 비싼 돈 내고 갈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냥 걸어가도 될 것 같은데 그냥. 에휴, 엄청 많네 낙타들. 근데 다 말랐냐? 여기가 두 번째 휴게소 같은데 금액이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아, 힘 졸립고 막 그러네요 지금. 아, 산은 오를 때마다 적응이 안 돼. 난 내가 망고 그릴스라도 되는 줄 알았어 이제. 왜냐면 히말라야 한번 갔다 왔기 때문에 자신감이 생겼는데 아, 힘들어요. 산은 오를 때마다 힘들어. 오를 때마다. 저희가 이제 세 번째 여기가 세 번째 숙소인데 여기 가격이 좀 비쌀 것 같습니다.
Hello.
Because I started watching the second season and I got really bored. So I only watched one. Well, people love it. I think I just lost you because I was like getting in that rat hole of just watching.
야, 일로 와봐. 개인기 해봐요. 고양아, 나 너무 힘들어. 도망가줘. 도망가. 여기가 편하구나. 귀여운 녀석. 여기 엉덩이 해줄게, 엉덩이. 자, 여기 쳐주면 좋아하더라고. 내 유튜브에서 봤거든요. <clears throat> 여기를 이렇게 쳐주면은 고양이들이 환장을 하더라고. 어? 아닌가? 아닌가 보다. 아, 지금 정상에 왔는데 아빠 한 20분만 더 있으면 될 것 같아. 1시간 정도 야외에서 자다가 입 돌아갈 뻔했어요 지금. 와우. 와, 이렇게 추울 줄은 몰랐네. 지금 기모 후드티에다가 패딩 입었는데도 너무 추워서 와, 입이 돌아갔어.
You go Lamio?
어?
Lamio?
라면?
Good, good, no cold.
라면?
Oh, Lamio Korea.
이들 라면?
No, you Korea come Japan. Lamio.
아, 여기 라면 없고 한국 가면 라면 맛있다고요?
Oh, yeah, no, no cold, no. No. Oh, hello.
Hello.
How are you?
السلام عليكم.
Salam alaikum.
Are you Egyptian?
Bedouin, yeah, Bedouin.
Yeah. 아, 이분들.
This my place here, work, job.
Yeah.
Makta, guide.
라면 먹고 싶어요.
Oh, Lamio.
라면.
Korea, Korea, Lamio.
야, 코리아 라면.
Yeah, before come here, plenty.
너무 배고파. 여기가 모세가 기도했다는 곳입니다. 여기가. 아름답구만. 아, 태양이 진짜 신기한 게 엄청 먼데도 난로처럼 따뜻하게 해주네. 대단해. 진짜 태양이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아, 이제 내려가야 되는데 언제 내려가냐. 윈도우 배경화면이야 진짜. 야, 이 길을 이제 모세 선생님이 왔다 갔다 했다는 거죠. 한 4세기쯤에. 아, 지금 너무 더워. 목이 너무 말라서 콜라 한 잔이 너무 간절해요. 근데 3,000원? 3,000원 선 넘었지 솔직히. 3,000원이면 다 떼가라 그냥. 씨. 그냥 다 떼가. 내 모든 걸 다 떼가라 그냥. 근데 지갑을 그냥 털어가는 건 아니지. 털어가는 건 아니고. 아무튼 너무 비싸요 여기. 네팔은 진짜 저렴하거든요. 네팔 그에 비하면 아닌가? 아무튼 너무 진지하게 얘기했나? 아니, 그러니까 농담이에요, 농담. 가볍게.
이제 거의 다 왔다. 예, 다음으로 이제 내려가면서 갈 곳은 카타리나 수도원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여기는 이제 4세기경에 카타리나라는 여성분이 박해를 받아서 6세기경에 지어진 건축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카타리나 분을 추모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거니까 아마 카타리나라는 이름이 붙었던 것 같아요. 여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기대가 되네요. 여기는 어디지? 들어왔는데 음료수가 얼마인지 물어봐요. 어?
The monastery closed now.
어?
The monastery closed now.
카페테리아?
Cafeteria outside.
아,
This is a close.
Close. 야, 안타깝게도 오늘은 카타리나 수도원이 휴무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올라가서 보면은 볼 수 있다 그래가지고 아, 오늘 또 이게 해버려. 근데 여기 올라가면은 올라가서 보면 볼 수 있다 그래가지고 제가 올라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얼마나 멋지니까. 아, 느낌이 약간 중세 그런 유럽 가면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예, 뭐 오늘 못 봤던 거에서 아쉬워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예, 안타깝지만 유튜브로 봐야겠다. 나도 인터넷으로 봐야 돼. 구글링해서 봐야겠다. 이거 아쉽다. 이집트가 약 중간 지점이라 그런가? 다 겹쳐지나 봐요. 자, 시나이 산에서 돌아왔습니다. 시나이 산이 인생에 있어서 한 번쯤은 가볼 만하다고 생각해요. 아, 그 다음에 오늘은 뭐 할 거냐. 여기 뭐 하는 데일까? 로컬 느낌 제대로네. 타진 뭐, 타진 있나? This?
40 جنيه اكتبهم عندك مشوار حمادة.
This?
40 جنيه.
Yeah. 아, 아니 손으로. 와, 씨, 뭐야?
100 بلدي مش كاتبينها، و40 جنيه توصيل حمادة.
هم مش كاتبين 100.
الصبح لا توصيل.
قصدي الشغل
جنيه بتاعته و40 جنيه مشوار حمادة توصيل.
عشان هتسافر بره.
اعمل لي
دخلتهم يعني عودة؟
الولا هياخد ال 100 جنيه أنا خدتهم، ال 40 جنيه هم هياخدوا أفطار العيال.
어? 아, no. Yeah.
هتسافر بره ظروف العمل.
200 إيه؟
Yeah, thank you. 그냥 먹자. 맛은 맛있어 보여.
يا خالد اعمل طبق اومليت ونشفه بالله عليك. نشفه خالص. ها؟
와, 맛있다.
약간
دول order معاك.
우리나라로 치면 약간 한솥 도시락 그런 느낌 아닐까?
صاب. عايز
진짜 맛있어. 예, 오늘은 자격증을 하나 따보려고 합니다. 제가 앞으로 이제 수영할 일이 좀 많을 것 같아서 여기 다이빙이 좀 저렴하다고 해요. 그 open water랑 advanced라는 자격증이 있는데 advanced 자격증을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수영도 잘 못하고 좀 물에 대한 겁이 좀 많은 편인데 그 다이빙 자격증을 따면서 딸 수 있을까? 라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 모르겠어요. 가서 카페에 왔습니다. 지금 내일부터 다이빙을 자격증을 따려고, 이 다이빙이 있어야 이제 전 세계 해양 도시를 갔을 때 펀 다이빙을 쉽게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수업을 듣게 됐고, 수업을 듣고 자격증을 따게 되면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공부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를 한 2시간 정도 공부를 하고 내일 오전에 가서 내일부터 한 4일 정도 다이빙을 따기 위해서 좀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 홍해 바다가 진짜 아름다워요. 끝내준다 진짜. 여기 바다가 보면은 이 바다가 진짜 이 layer 줘가지고 좀 깊은 데는 약간 짙은 색이 난다고 누가 했던 것 같은데, 얕은 데는 약간 좀 연하고 깊은 데는 좀 진하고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예. 오늘은 이제 4일차입니다. 무슨 4일차면 앞서 3일 정도는 연습을 했고 오늘은 이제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 블루홀을 간다고 하는데 블루홀이 그 많은 다이버분들이 이렇게 묘지가 있을 정도로 굉장히 위험한 곳이라고 하네요. 잘 모르는데 한번 가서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استاذنك يا عم أحمد بس خلي اي حد يحطها جوه.
사람이 다합에서 한 3주인가? 3주 정도 여기서 사실 촬영하려고 했는데 여기가 완전히 휴양지다 보니까 다이빙 자격증도 따고 스노클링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약간 완전히 쉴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라 좀 제 나름대로 좀 휴식을 좀 취했습니다. 그래서 3주가 지나서 이제는 다시 카이로로 갔다가 카이로에서 공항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틀 뒤면은 바로 카이로에서 케냐로 떠나기 때문에 이집트에 있는 시간이 얼마 안 남았네요. 다합은 생각보다 바다도 예쁘고 쉬기 좋은 도시인 것 같아요. No taxi. 이집트 여행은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하고 다음 영상은 이제 케냐에서 아프리카, 진짜 아프리카 여행으로 영상 올려보겠습니다. 재밌을 것 같아요.